고기 하나 내놔.
현대화된 양호기지로 전변된 평양메기공장에서는 지금 우리 당의 뜨거운 음정을 인민들에게 그대로 전해주기 위한 투쟁, 양호의 과학화, 집약화 수준을 높이기 위한 투쟁이 더욱 힘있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자 문제와 사료의 질을 개선하는 문제, 또 수질을 개선해서 양어의 집약화와 과학화를 적극 실현하는 데 중심을 두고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진공식 알바디 기술을 새로 받아들여서 사료율을 지난해보다 한 1.5배를 높였습니다. 이 립방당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양어공들의 기술학습과 이 보여주기 위한 사업을 적극 힘있게 밀고 나가면서 이동식 모기 공급기에 의한 모기 주기 방법과 양어못들의 이제 환경을 보다 개선하게 한 이런 사업들을 더욱 심화시켜 진행했습니다. 또한 우리는 이제 우리 세계 첨가제 연구를 더욱 심화시키고 또 발효사료와 이제 비납성 세균을 비롯한 여러 가지 이제 그 영양 성분들을 새로 이제 개발하고 받아들이게 한 이런 기술혁신 사업과 또 이제 효율 높은 설비들을 새로 더 혁신해서 모기 흡수율을 이제 지난 시기에 비해서 한 1.2배 정도 더 올려서 메기 증체를 기여했습니다.
이렇게 양호에서 기본인 종자, 모기, 물 문제를 해결한 공장에서는 올해에 보다 더 과학적인 양호 방법들을 받아들여서 메기 생산을 늘려나가기 위한 사업에 힘을 넣고 있습니다. 먼저 이들이 종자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보기로 합시다. 공장에서는 올해에 들어와서 현재까지 수백만 마리의 새끼 메기들을 모두 중성메기로 생산 보장했다고 합니다.
농산이나 축산에서와 마찬가지로 이거 양어에서도 종자가 기본입니다. 그래서 우리 작업반에서는 공장에서 이렇게 자체로 생산한 음지고기용 배합모기와 동물성 모기를 과학적으로 배합해서 음지고기 영양관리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충실한 알을 받아서 생활력이 강한 중성메기 새끼를 얻어냈습니다. 지난 시기에 이거 새끼 메기 관리해서 기본 이거 초기 메기, 즉 동물성 먹이를 먹이다 이거 자체로 생산한 배합 먹이를 먹일 때 생산성이 매우 떨어졌습니다. 그 원인 중에 하나를 이거 우리는 초기 먹이에서부터 배합 먹이로 넘어갈 때 배합 먹이 영양 성분이 낮기 때문에 새끼 메기 생존율이 낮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장 기술 집단이 연구 개발한 종합 첨가제와 또 여러 가지 영양제, 효소제를 어린 메기 사료에 배합해서 수백만 마리나 되는 새끼 메기를 양호맛에 편출시켰습니다.
메기를 높은 밀도 속에서 키우기 때문에 기르는 과정에 서로 크기가 차이 나게 됩니다. 근데 메기는 배불리 먹고도 서로 잡아먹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제때 갈라주지 않으면 메기 생존율을 원만히 보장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보다시피 선별을 진행해서 이렇게 작은 고기와 큰 고기가 서로 갈라지는데, 지난 시기에는 이 공정을 이렇게 손으로 하다 나니까 두 가지 부류밖에 가르지 못했습니다. 그런 걸 작업반에서 사실 이렇게 세 가지 부류로 갈라지는 기계를 제작해가지고 이용하다 나니 우선 메기가 이렇게 세 가지 부류로 정확히 구별이 되고 많은 노력과 시간을 절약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공장에서는 새끼 메기 시기에 사료 단위를 0.8로 보장하면서도 두 달 동안의 새끼 고기를 15g까지 키워서 야외 못들에 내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이들이 어떤 방법으로 수질 문제를 해결했는지 보기로 합시다.
언제인가 공장에서는 양어못에서 병이 발생해서 생산에 큰 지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러 단위 과학자들과 협동해서 이 병의 원인을 분석해 보니까 이 수질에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이 마이신, 이리트로미신, 코트리목사졸, 이 프라졸리돌 같은 이런 여러 가지 항생제들을 이용해서 이 병을 치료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병이 생긴 다음에 뒤따라가면서 이제 치료하다 나니까 생산에 커다란 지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데로부터 이 공장 자체로 이 병을 치료하기 위한, 병을 미리 예방하기 위한 이런 대책을 세울 걸 결심하고 이렇게 달라붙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단위 과학자들과 협동해서 지금 현재는 테라미친, 그다음 메기 면역 기능을 높이는 이 춘버섯, 익생균을 비롯한 이 면역 강화제들을 현재 생산해서 적극 이용하고 있습니다.
공장에서는 분석공들이 매 양어못들에 대한 수질 검사를 철저히 진행하도록 요구성을 높이는 한편 병원성 균들이 많이 발생하는 5월부터 8월 사이에 물 소독 사업을 강화해서 병원성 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메기 생육에 유리한 조건을 마련해 나갔습니다.
들고기 관리에서 이 수질 개선하는 문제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작업반에서는 지난해에 비해서 이거 멋땅 고기 마리수가 1.5배 높아진 그런 조건에 맞게 수질 관리 개선하는 사업을 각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작업반에서는 매일 이 생석기와 유산동, 폐백분을 가지고 소독하는 사업을 정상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속 산소량을 높여서 고기들이 이거 다 생태학적 조건을 충분히 마련해주면서 중체 속도를 보장하는 이런 사업으로서 24시간 정상 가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매개 양어못들에서는 물갈이가 정상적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물속의 산소를 충분히 보장해주기 위한 효과적인 공기 공급 체계도 새로 창안 도입됐습니다.
이렇게 종자와 물 문제 해결에 힘을 놓는 한편 공장에서는 종합 첨가제도 자체로 생산하면서 모기의 질을 부단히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팽화모기 생산에 큰 힘을 놓고 있는데 이미 있는 팽화모기 생산 설비들에 대한 만가동을 확고히 보장하면서 원료를 보다 작게 분쇄해서 메기의 소화 흡수율을 부쩍 높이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양어의 과학화에 힘을 놓고 있는 평양 메기공장의 사업에서 또한 주목되는 점은 양어를 과학화하기 위한 사업을 대중 자신의 사업으로 전환시킨 것입니다. 공장에서는 기능공들과의 사업에 힘을 놓는 한편 과학기술 보급실 운영을 통해서 종업원들의 기술기능 수준을 부단히 높이고 있습니다. 많은 종업원들이 일하면서 배우는 교육체계에 망라돼서 지식형 근로자들로 준비해가고 있습니다. 또한 부서별 작업반별로 생산을 늘리기 위한 기술 혁신 과제들을 제시해주고 철저히 수행하도록 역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가에서는 팽화사료 설비들을 개조해서 원료들의 그 분쇄 립도를 최대한 작게 하고 소화흡수를 높임으로써 사료 단위를 낮추고 생육기를 단축하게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례로 들어서 해당한 메기 크기에 따르는 사료를 질 양쪽으로 원만히 생산 보장해서 필요한 그 메기 증체 속도를 보장하는 데서 결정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업은 이곳 과에서만 진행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공장에서는 모든 작업반들의 기술 혁신 과제 집행 적용에 대한 총화를 주별, 월별, 분기별로 실속 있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장의 생산 총화는 그대로 기술혁신 총화로 되고 있습니다. 이들의 경험은 조건과 환경이 생산 장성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생산자 대중의 창의 창발성과 과학기술이 높은 생산 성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평양 메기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은 인민들의 식생활을 향상시키는 데서 자신들이 맡고 있는 임무의 중요성을 깊이 자각하고 우리 당과 인민의 기대에 보답하기 위해서 부단히 사색하며 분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옳은 진단과 처방으로 땅의 비밀을 밝혀내서 나라의 토지를 기억하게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바로 우리식 토양학 연구의 개척자들인 농업연구원 토양학연구소의 과학자 연구사들입니다. 여기는 우리나라 토양학 연구에서 공로 있는 집단으로 널리 알려진 농업연구원 토양학연구소입니다.
아시다시피 농업에서 토지는 기본 생산수단의 하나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많은 나라들에서 농경지 토양을 정확히 분석하고 그에 기초하여 과학적인 시비체계와 토지 개량, 토지 보호 대책을 세우는 것을 농업 생산을 높이기 위한 기본 방법의 하나로 보고 여기에 큰 힘을 넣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소의 종합분석실에서는 한 가지 침출용매로 토양의 모든 영양원소들을 분석할 수 있는 분석 방법을 해결하고 선진적인 토양 분석기를 개발하는 데 목적을 두고 연구사업을 줄기차게 벌여왔습니다.
오늘날 농업 생산을 늘리는 데서 과학농사는 더는 미룰 수 없는 초미의 문제로 나서고 있으며, 여기서도 토양 분석은 가장 관건적이면서도 선차적인 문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 시기에는 토양 속에 들어있는 각종 영양원소 함량들을 밝혀내자면 여러 가지 시약들이 있어야 했습니다. 따라서 시약 문제를 해결하자면 누구나 쉽게 분석할 수 있는 다기능화된 우리식의 분석기를 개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농업연구원 당조직의 적극적인 지지 속에 이 장치의 주 개발자인 실장 김희옥 동지를 포함한 종합분석실의 연구사들로 연구조가 모아졌습니다. 우선 연구 집단은 어떻게 하면 하나의 추출 용매로 토양 속의 모든 영양원소 함량들을 분석해낼 수 있겠는가 하는 문제에 모를 받고 기본 연구 목표로 정했습니다. 농업 생산을 결정적으로 늘리자면 정확한 측정과 분석에 기초한 과학적인 영농 방법이 있어야 한다. 기존 관리를 타파하는 우리식의 토양 분석기를 개발하자. 이렇게 돼서 연구 집단은 청산협동농장과 삼지강협동농장을 비롯한 각지의 여러 협동 전야에 배낭을 풀어놓고 연구사업에 착수했습니다. 해종일 필지별로 토양 시료를 채취하고 토지의 성분을 알아냈지만 거기에 맞는 과학적인 다기능 종합분석 체계를 확립한다는 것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연구사업을 하다가도 착상의 실머리를 풀기 위해 국가망을 통해서 인민대학습당과 과학기술전당의 선진 토양 분석 자료를 얻기 위해 지새운 탐구의 밤은 얼마였던지.
이들의 피타는 노력과 지혜로 제작과 리용해서 과학성과 신의성이 철저히 보장된 우리식의 선진적인 다기능 토양 분석기가 태어나게 됐습니다.
그때 우리는 세계적으로 토양학 분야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나라의 기술에 매달려 따라간 것이 아니라 앞서 나갈 야심만만한 대책을 가지고 다기능 토양 분석기를 개발할 대담한 목표를 내세웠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토양 분석 방법과 측정 장치들을 완전히 파악하고 그에 기초해서 우리 자체의 힘으로 장치도 우리식, 분석 방법도 우리식인 다기능 토양 분석기를 끝끝내 만들어내고야 말았습니다. 또 이미 토양에서 토양의 가용성 영양소 함량을 신속 정확히 평가할 수 있는 그런 다기능 토양 분석기를 개발했다고 생각하니 정말 온 나라 땅속의 비밀을 다 파헤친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100% 우리의 지혜와 창조 본때로 개발된 다기능 토양 분석기였습니다. 이곳 연구 집단은 우월한 이 분석기를 평안북도와 황해남북도를 비롯한 전국의 수많은 농장들에 도입하고 나라의 산림 복구를 위한 토양 분석에도 일반화해서 심은 나무의 사름률을 높였습니다. 그 우월성과 생활력이 현실에서 검증되자 농업근로자들 자신이 분석기를 직접 다루면서 그 원리와 방법을 터득하도록 기술 전습을 끈기 있게 밀고 나갔습니다.
지난 시기에는 무턱대고 비료를 많이 쳐야 농사가 잘 되는 것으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연구사들이 개발한 토양 분석기를 이용하면서부터는 토지 개량 대책과 비료 시비를 과학적으로 진행함으로써 매우 좋은 소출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지난 시기 할로겐 등을 이용하기 때문에 많은 전기를 소비하여 우리나라 실정에도 맞지 않고.
선진적인 우리식 분석기의 개발. 참으로 그 우월성은 단순히 시약만을 절약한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장치적으로도 과학성과 편리성을 훨씬 개선한 데 있었습니다. 종전에 이용하던 분석기로는 두 개의 영역의 파장값을 측정해서 토양 속에 들어있는 영양 함량을 분석하곤 했습니다. 연구 집단은 이렇게 측정 영역이 넓지 못해서 정확도가 떨어지곤 하던 지난 시기 재래식 분석기 결함을 대담하게 극복하고 6개 영역의 파장값을 프로그램화해서 분석값을 간단히 형시해줌으로써 복잡한 계산이 없이도 누구나 쉽게 분석할 수 있게 분석기의 정확도와 신뢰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그리고 전력을 이용해서 토양 분석을 해오던 종전의 분석기 결함을 퇴치하고 축전지를 설치해서 레드 등을 사용함으로써 누구나 휴대하고 다니면서 임의의 장소에서 편리하게 쓸 수 있게 제작했습니다.
그래서 종전에 비해 시간과 노력, 전기를 50%나 절약할 수 있게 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러한 성과의 토대에서 이곳 연구 집단은 생산된 각종 비료들과 개량제들, 물, 기질 등에 대한 분석도 진행할 수 있게 분석기를 부단히 갱신해서 다기능화했습니다. 한평생 나라의 토양학 발전을 위해 혼신의 노고를 다 바쳐오신 위대한 수령님들의 뜻을 받들어 과학농사의 첨단을 열어가는 이들에게 순간의 만족이란 있을 수 없었습니다. 토양 분석실을 꾸려주기 위한 기술지도로 어느 한 협동농장에 나가있던 지난 3월, 김희옥 실장 동지는 그 농장의 일꾼으로부터 다기능 분석기보다 더 신속히 토양 분석을 할 수 있는 분석 방법이 없겠는가. 인차 모내기가 시작되겠는데 그 전에 신속히 토양 분석을 해주면 좋겠다는 청을 받게 됐습니다. 그렇다. 인민이 바라고 시대가 절실히 요구하는 것이라면 하늘의 별도 따와야 한다. 이런 애국의 마음을 지닌 과학자들에게 연구 집단은 신속 토양 분석 기구를 개발해서 그 실용적 가치를 최대로 높였습니다.
얼마 전 모내기가 시작되기 전 농업연구원 토양학연구소 연구사 동지들이 부여가미 농장들에 달려나와 신속 토양 분석기로 토양을 정확히 분석하여 모내기를 제철에 성과적으로 끝낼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신속 토양 분석 기구입니다. 종전에 우리가 실험실에서 토양을 분석할 때에는 24시간 이상 걸렸는데 이 분석기구로 진행한 결과 분석값을 2시간 이내로 측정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터전들에서 토양 분석을 신속 정확하게 진행하여 작물별 적지를 바로 선정하고 그에 맞게 토양 개량과 비료 시비 등 과학적 시비 체계를 철저히 세움으로써 알곡 생산량을 최대로 늘릴 수 있게 하였습니다.
진정 땅을 직접 다루는 농장원들도 미처 헤아려 보지 못했던 토양 상태를 속속들이 꿰들고 명진단 명처방을 내릴 수 있게 해주는 이곳 연구집단의 과학자들을 두고 각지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은 땅을 진단하는 의사들, 조국의 대지를 기억하게 갖고 오가는 참된 애국자들이라고 정담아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도 농업연구원 토양학연구소의 과학자 연구사들은 땅의 미세한 성분들도 빠짐없이 알아내기 위해서 누가 보건 말건 연구사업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자력갱생, 자력자강이 제일이고 우리식이 제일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이룩한 성과에 토대하여 현실 발전의 요구에 맞게 우리식으로 분석 방법을 더 많이 개선해서 나라의 농업 생산에 적극 이바지하겠습니다.
토양 분석에서 세계적인 패권을 쥐자. 이것이 이들의 소중한 꿈이고 이상입니다.
내 조국의 한 줌의 흙도 제 살붙이처럼 귀중히 여기고 아름답게 갖고 가려는 깨끗하고 순결한 마음을 지닌 이런 과학자들이 있어 조국의 대지는 더욱 풍요하고 기름진 옥토로 전변될 것입니다.